다니엘 삼백사십팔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주님, 오늘도 새날 감사합니다. 주님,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시고 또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제가 요한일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그 사이 말씀에서 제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욱 느꼈습니다. 사실은 전에는 제가 이 말씀을 보면 음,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한번 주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가 진리에서 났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가책을 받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보다 크신 분이시고 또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가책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있는 것이요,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에게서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말씀 가운데 전에는 제가 그 가책을 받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선다는 거, 그래서 무엇이든지 구한다는 거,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내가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한다는 거, 이거 자체가 다 모든 것이 자신이 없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가책을 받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항상 부족하고 잘못한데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다 뒤가 막혀버려서 제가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버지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가 제게 오고 나니까 이 말씀이 아버지 제가 조금 쉬워졌습니다. 왜냐하면 이십 절에 내가 마음의 가책을 가지더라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신 분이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용서해 주었다는 거, 죄를 이기게 해 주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기 때문에 주님, 제가 가책이 있더라도 그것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 고백하기만 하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제가 용서받음으로 가책할 것이 없어진다는, 그래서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는 제가 어느 해의 크리스마스보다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과 은혜와 죄의 용서함, 주님의 관대함과 자비로우심이 확신이 되는 때입니다. 주님, 제가 얼마나 죄가 제 속에 죄가 강력하고 이길 수 없는 것인데 그 현상을 보았는데 그래서 예수님 오셨다는 것을 이제 확실히 알았기 때문에 이제는 그 예수님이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는 이 말씀을 앞에서 보았고 고백하기만 하면 깨끗이 해주신다는 주님의 말씀이 이제 제 마음에 새겨졌기 때문에 주님, 이제는 가책을 받더라도 주님 앞에서 그것이 용서받음으로 이제 나는 가책을 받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주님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러기 때문에 저는 주님 안에 속하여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주님이 원하시는 사랑을 할 수 있고 영혼 구원에 주님의 원하신 바를 저를 통해서 이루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그렇게 저는 변하여 갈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